안녕하십니까. 한국투자공사 사장 겸 금융협력대사 최희남입니다. 2020 부산해양금융컨벤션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 어려운 여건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행사를 마련해 주신 변성완 부산시장 권한대행님과 윤석헌 금융감독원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행사를 함께 빛내주기 위해 자리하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부산 지역 금융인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 금융산업은 자금을 융통하면서 비즈니스와 산업을 연결하는 핵심 고리이며 혁신을 위한 촉매제 역할을 하는 중요한 경제동력입니다. 금융산업은 또한 고도의 부가가치 창출이 가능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서비스 산업 중 하나입니다. 이렇듯 경제의 핵심 요소인 금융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 지금 세계 각국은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부산이 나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커리어의 대부분을 국제금융 무대에서 보내면서 뉴욕, 런던, 싱가포르 등 글로벌 금융 허브들을 수없이 누빌 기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산과 같이 산업의 다양성과 해양 클러스터라는 잠재력을 동시에 갖춘 곳을 볼 수는 없었습니다. 지리적으로도 부산은 중국을 비롯한 동북아 경제권의 중심에 위치하여 해양 물류 및 국제교류의 허브이기도 합니다. 이 같은 장점들이 부산을 국제금융 중심지로 도약하기 위한 발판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아직 개선해야 할 점들이 있긴 하지만 부산은 하나, 둘씩 글로벌 해양금융의 중심지로서의 면모를 갖춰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발표된 국제금융센터 지수에서 부산시는 전체 순위가 11계단이나 상승하는 저력을 발휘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이라는 위기 상황을 감안하면 더욱 값진 결과입니다. 반면 앞으로 풀어나가야 할 숙제도 많습니다. 우수한 인재 확보와 글로벌 네트워크 구축에 힘쓰고 이를 기반으로 한 경험과 신뢰가 쌓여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금융중심지에 걸맞는 규모와 인프라를 갖출 수 있어야 합니다. 금융인 여러분, 우리가 자주 쓰는 옛말에 절차탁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원석이 옥이 되기 위해서는 수없는 단련을 거쳐야 합니다. 하물며 금융허브로 도약하기 위한 길은 더 많은 노력과 리소스를 필요로 할 것입니다. 모쪼록 오늘 행사를 통해 부산시가 금융중심지라는 옥석으로 거듭나기 위한 소중한 밑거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2020 부산 해양금융컨벤션의 개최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세계적인 해양금융도시로 성장해 나갈 부산의 앞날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